이거를 예를 들어서 다른 어떤 사람을 내각에 끌어들이기 위한 하나의 밑작업으로 생각해서 여론을 한번 보기 위한 용도라면 장관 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오늘 김어준 씨 방송에서 과연 어떤 톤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짚을 것이냐. 그걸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보고 있다.
어준.
<laughs> 김어준 씨 그런 얘기까지 나와요.
<laughs> 어.
그쪽은 이제 그쪽 반응대로 가는 거라고 봐야 되니까.
음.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제 잘 되면 그 다음 순서 누구 있는데 대통령이 암시를 많이 주셨잖아요.
음.
지금 내각에 빈자리가 하나 해양수산부 장관 비어 있는데 부산 출신 인재를 예, 하겠다.
조, 조, 조.
그 부산에 이제 육선 하고 계신 분 이름이 나오니까, 예, 이름이 나오니까.
<laughs> 조. 경태형.
근데 그분은 나온 게 없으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안 되고.
아니 소문 다 났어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이제 그런 소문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돌아가는 걸 보자는 거지.
그쪽에서 영입을 하고 싶어 한다는 얘기가 많이 돌고 있죠.
그렇지. 예.
아니, 저는 민주당 인사한테 들었어요. 영입을 하고 싶어 하는데 조경태 의원의 의사와 관계없이 진짜 조경태 의원은 관심이 없어요. 겉으로는.
예?
속마음을 알 수 없죠.
<laughs> 겉으로는.
아니 속마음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예, 예.
아 진짜 속마음을 알 수가 없죠.
예, 핵심은 겉으로는.
겉으로는. 왜냐하면 물어보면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내가 지금 이 당에 와서 지금 당의 개혁을 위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내가 좀 헌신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라고 반응을 하시죠.
그렇지. 예. 그러니까
하지만 속은 알 수가 없다 이거지.
정치가 명분이니까 그 명분 없는 일을 안 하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명분 때문에 민주당에서 삼선하고 저희 당 오셔서 삼선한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봅니다.
그럼요. 그래서 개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분인데.